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때 전국을 뒤흔든 지방광역시 아파트 투자붐의 흥망성쇠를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서울은 너무 비싸니까 이제는 지방이 뜰 거라 믿었던 사람들, 그들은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이제 대세는 지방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들의 선택은 투자의 기회가 아니라 후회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종, 부산, 대구 이 세 곳을 중심으로 지방 아파트 시장이 어떻게 고점에서 붕괴됐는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차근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그 시작은 서울이 너무 비싸니까 이 말 한마디로 시작이 되었죠. 그리고 시작된 지방 쏠림. 2020년 이후 전국 부동산 시장은 유동성의 바다였습니다. 저금리, 풍부한 대출, 그리고 끝없이 오르는 집값. 서울 아파트는 이미 천정부지였죠. 평범한 직장인들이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가격대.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이제 서울은 너무 비싸. 지방이 저평가야. 세종은 행정수도니까 무조건 오른다. 대구는 학군 좋고 브랜드 단지 많으니까 서울 못지않아. 이런 말들이 커뮤니티, 온라인 카페, 유튜브를 타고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투자자들은 점점 확신을 가지기 시작했죠. 이제는 지방이 답이다. 그리고 바로 그때 거대한 착각이 시작되었습니다. 한때 세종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도시였습니다. 정부 부처의 이전, 국회 세종의사당, 도로망 확충, 모든 게 세종은 미래의 수도 라는 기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분양가 4억 원대였던 아파트가 불과 2년에서 3년 만에 10억 원 가까이 뛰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렇게 말했죠. 이건 아직 시작일 뿐이야. 행정수도니까 앞으로 더 오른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22년 금리 인상이 시작되자 세종의 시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입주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졌고 거래는 끊겼습니다. 공급이 수요를 완전히 압도했죠. 10억 하던 아파트가 지금 6억 밑으로 떨어졌어요. 전세 놓으려고 해도 세입자가 없어요. 실제 현장에서는 이런 목소리가 쏟아졌습니다. 세종은 계획도시라서 한 번에 대규모 단지가 공급됩니다. 하지만 정작 일자리는 제한적이었고 주중에만 머무는 공무원 수요가 많았습니다. 결국 세종은 미래의 수도가 아니라 공급 과잉의 도시가 되어버렸습니다. 대구는 2019년부터 2021년까지 전국에서 가장 활발하게 아파트를 분양한 도시였습니다. 대구 불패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특히 수성구와 달서구, 중구 일대는 학군, 교통, 브랜드 단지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그 인기가 화근이었습니다. 분양이 너무 많았던 겁니다. 새 단지가 끊임없이 공급됐고 정작 인구는 줄고 있었습니다. 결국 2023년 대구는 전국 미분양 1위 도시에 올랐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1만 5천 가구를 넘겼습니다. 그때부터 대구의 부동산은 무너졌습니다. 분양가 8억 원이던 단지는 5억 원대로 입주하자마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었죠. 전세가는 낮고 대출 이자는 오르니 투자자들은 빠져나올 수도 버틸 수도 없었습니다. 입주만 하면 오를 줄 알았어요. 하지만 입주 후에는 오히려 팔리지 않는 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대구의 사례는 우리에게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좋은 입지보다 더 무서운 건 공급 폭탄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부산은 늘 서울 다음으로 주목받는 도시였습니다. 특히 해운대, 수영, 남구 일대는 바다 조망, 신축, 재개발 호재의 상징이었죠. 2021년 해운대 아파트 일부는 1년 새 3억 원 이상 오르기도 했습니다. 서울 투자자들까지 몰려와 세컨드 하우스처럼 사들였죠. 하지만 부산의 인구는 계속 줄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시 전역에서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동시다발적으로 추진되며 공급이 급증했습니다. 결국 수요는 한정돼 있는데 분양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2023년 이후 해운대와 수영 일대 고급 아파트들조차 2억, 3억씩 하락했습니다. 전세가율은 50% 밑으로 떨어졌고 거래량은 절벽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한때 부산의 강남이라 불리던 곳조차 거품이 빠지고 나니 남은 건 높은 세금, 비어있는 집, 그리고 조용한 거리뿐이었습니다. 세종, 대구, 부산. 이 세 도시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서울은 너무 비싸니까 지방이 대안이라는 믿음. 둘째, 공급 과잉을 무시한 투자. 셋째, 실수요보다 심리에 휘둘린 판단. 부동산 시장은 결국 사람의 삶이 만드는 공간입니다. 일자리가 있고 인구가 늘어야 집값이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 도시는 그 반대였습니다. 인구는 빠져나가고 일자리는 줄어들고 공급만 늘었죠. 결국 집값은 빠져지만 그런데도 투자자들은 말했습니다. 이 도시도 곧 서울처럼 될 거야. 그 믿음이 거품을 만들었고 거품이 꺼지자 가장 늦게 들어온 사람들이 가장 크게 다쳤습니다. 한마디로 고점에서 잡은 영끌족들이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엄청난 손실을 떠안고 있죠. 많은 투자 실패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다들 샀어요. 안 사면 나만 뒤처질 것 같았어요. 이게 바로 집단 심리의 무서움입니다. 논리보다 데이터보다 불안감이 사람을 움직이게 합니다. 남들도 다 사니까 나만 안 사면 바보 같아. 이런 생각이 부동산 시장을 과열시켰고 결국 그 심리가 꺼질 때 시장은 무너졌습니다. 부동산은 심리의 싸움이지만 그 심리는 언제나 과열된 후에야 식는다는 것을 우리는 매번 뒤늦게 깨닫습니다. 지방 아파트 투자 실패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가격이 아닌 사람을 봐야 한다. 집값을 올리는 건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사람이 모이고 일자리가 생기고 소비가 일어나야 도시의 가치가 유지됩니다. 그런데 지방 도시들은 반대였죠. 사람은 줄고 공급은 늘고 기대만 부풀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호화로운 브랜드 아파트라도 비어있는 도시에서는 버틸 수 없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지방 부동산 시장은 당분간 조정 국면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공급 물량이 소화되기 전에는 가격이 반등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인구 감소가 빠른 도시일수록 한번 빠진 가격은 회복되기 힘들 겁니다. 하지만 모든 지역이 똑같은 건 아닙니다. 교통망 확충, 산업단지 조성, 일자리 기반이 있는 도시는 점진적으로 회복될 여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원, 광양, 포항 같은 산업도시들이 그렇죠. 결국 중요한 건 누가 살고 있는가, 무엇을 먹고 사는가입니다. 이 두 가지가 변하지 않으면 그 도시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지방 아파트 투자 실패는 단순한 지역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탐욕과 확신이 만들어낸 부동산의 교훈입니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하죠. 이번엔 다를 거야. 하지만 역사는 항상 비슷한 형태로 반복됩니다. 서울이 비싸서 수도권이 올랐고 수도권이 비싸서 지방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늘 같았습니다. 싸서 샀는데 더 싸졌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또 다른 도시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그 실수를 피할 수 있는 작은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세종, 부산, 대구를 중심으로 지방 아파트 투자 실패의 전말을 살펴봤습니다. 부동산은 언제나 사람의 심리와 도시의 생명력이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방문해주세요.